유치부 친구들 안녕! 말씀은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공과 공부 시간이에요. 한결쌤과 공과 공부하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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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지혜로운 성의가 되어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요. 지혜로운 지혜가 되어요.
하은이 기분이 어때 보이나요? 정말 기쁘고 행복해 보이죠? 하은이에게 기쁜 일이 있었나 봐요. 유치부 친구들은 언제 기뻐하나요? 그때가 왜 기쁜가요? 우리가 재미있는 놀이를 할 때나 좋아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낼 때 정말 행복하고 기뻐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떨까요? 우리의 기쁨은 점점 줄어들고 더 재미있는 것은 없을까 하며 새로운 기쁨을 찾게 되어요. 우리가 계속 기쁘게 살 수 없는 걸까요? 우리가 기쁘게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변하지 않고 헛되지 않은 기쁨을 주실 수 있어요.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 나 힘으로 너무 애쓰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야 해요. 지금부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행복하기 위해 애를 많이 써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친구들과 신나게 놀기도 하고 가족들과 함께 여행도 가지요. 하지만 우리의 힘으로 아무리 애를 써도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변하지 않는 기쁨을 얻을 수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변하지 않는 기쁨을 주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나요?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그분을 잘 믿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변하지 않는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저는 하나님을 믿어요 하는 어린이는 하트 스티커를 그림 속 두 어린이의 가슴에 붙여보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있나요? 여러분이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여러분이 말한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지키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변하지 않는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를래요 하는 어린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는 성경 스티커를 그림 속 두 어린이의 손에 붙여보세요. 이 어린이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에요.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모습을 예쁘게 색칠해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변하지 않고 헛되지 않은 기쁨 가운데 가장 귀한 기쁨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기쁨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하세요. 그래서 죄로 죽어야 하는 우리를 구원하셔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죽어야 하는데 살아났으니 이보다 더 큰 기쁨이 있을까요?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인 것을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꼭 기억하며 살아야 해요. 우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멋진 모습이 완성되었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가고 싶나요? 그렇게 살기로 다짐하는 어린이는 그림 밑에 회색 글씨를 따라 써보세요. 일기는 오늘 있었던 일과 그 일에 대한 나의 생각과 느낌을 다음에도 기억할 수 있도록 남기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겠다고 다짐한 것을 그림으로 남겼어요. 이 그림 일기를 여러분이 잘 볼 수 있는 곳에 붙여두세요. 그리고 이 그림 일기를 볼 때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고 하나님만이 기쁨을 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 힘으로는 변함없이 행복하게 살 수 없어요. 제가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